안녕하세요. 단주자입니다. 음, 오늘도, 아, 오늘이 며칠인지 모르겠네. 여하튼 토요일 저녁입니다. 어, 쉬는 날인데 집에서 그냥 뒹굴뒹굴 하다가 또 그냥 하루 보내기가 그래서 구독자분 한 분이 야경이 너무 좋다고 하셔갖고 오늘은 그 야경 밑에 청주에서 그 치즈빙도로 유명한 커피숍에 커피 한 잔 먹으러 나왔습니다. 음, 오늘도 알코올 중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, 이거 영상을 찍다 보니까 관련 동영상이 돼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, 아, 좀 답답한 게 있어갖고, 음, 한 가지는 좀 짚고 넘어가야지 않을까 생각해서 좀 말씀만 드리겠습니다. 음, 그 번아웃이라는 얘기, 번아웃이라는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그 번아웃이라는 뜻이 뭐 저도 정확히는 잘 모르겠지만 어떤 걸로 인해서 극심한 스트레스나 한자로는 소진이라고 하더라고요. 소진? 뭐가 소진됐다. 이런 정도로 몸이나 마음이 힘든 상태가 번아웃이라고 하는데, 어, 이 번아웃의 유래가 어, 어떻게 생겨났냐면, 아, 미국의 그 알코올 중독자를 치료하던 의사 선생님들이 아무리 치료를 하려고 해도 환자가 치료가 안 되고, 음, 그러다 보니 이 번아웃 상태가 됐다고 그래서, 아, 쉽게 말해서 의사 선생님이 환자를 치료, 치료하다가 치료 자체가 안 되니까, 음, 거기서 유래된 말이 번아웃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만큼 알코올 중독이라는 것은 굉장히 치료하기 힘든 병으로 알고 있습니다.
아, 실내가 너무 답답해서 밖으로 나왔습니다. 그만큼 이 번아웃이라는 말이 유래된 만큼 이 알코올 중독 치료가 쉽지 않을 거예요. 아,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아마 이 알코올 전문 병원에 계시는 의사 선생님들 중에서 아마 이십 년, 삼십 년 근무하시면서 근무하시는 동안 계속 단주를 이어가시는 선생님들이, 아니, 환자분들이 제 생각에는 손에 꼽히지 않을까. 그만큼 치료가 쉽지 않은 병이 확실한 거고요. 근데 너무나 이렇게 쉽게들 얘기하시는 분들 많, 많으시더라고요. 자가진단법, 뭐 술을 뭐 끊는 법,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얘기하시는데, 어, 지극히 이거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, 어, 그런 건 없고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겪은 거고, 음, 저, 제가 이 방송을 하면서 주위 사람들이 저는 어때요? 저는 어때요? 저는 괜찮은가요? 이렇게 물어봐서 나름 생각을 해봤거든요. 어떻게 하면 술은, 술을 그만 마셔야 되, 마셔야 되는지 자기가 스스로 알 수 있는 법. 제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저도 경험이 있었어요. 아, 십만 원 정도에, 십만 원 정도면 확실히 의학적으로 자기의 몸을 알 수 있는 법이 있더라고요. 음, 과가 틀리잖아요. 신경정신과가 있고 신경외과가 있는데, 저는 지금 생각해보면 이 알코올 중독의 문제를 신경정신과 부분 선생님들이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, 그보다도 이 신경외과, 특히 뇌, 이 브레인 쪽 관련된 선생님들이 나와서 이야기를 좀 해주시면 어떨까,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제가 앞에 영상에도 얘기했듯이 마흔두 살 땐가 제가 넘어져서 이마를 이삼십 반을 꼬매러 갔을 때, 그때 이제 뇌를 머리를 다쳤으니까 씨티를 찍으러 가서 제 신경외과 과장님 만났다고 그랬잖아요. 그게 뭐냐면은, 어, 쉽게 말해서 이거예요. 사람의 체질, 술 먹는 스타일, 음주량, 그리고 술버릇 다 틀리잖아요. 그리고 이 간이라는 거는 뭐 진짜 뭐 간이 안 좋은 사람도 있고 진짜 타고난 뭐 진짜 어? 해독력이 좋으신 분도 있고 다 틀리잖아요.
그거 역시도 이미 뭐 간이라는 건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이미 간경화가 돼야지만 나타나니까 그 전에 알 수가 없잖아요. 그죠? 근데 보통 제 구독자분 나이가 사십 대 이상 정도 되셨을 거예요. 뭐 삼십 대도 있겠지만, 그러면 보통 최소한 이십 년, 십오 년에서 이십 년 정도 술을 드셨을 건데, 십만 원으로 자기의 몸 상태를 알 수 있는 법. 바로 뇌 씨티를 한번 찍어보시는 거예요. 어, 백 세 시대에 가장 무서운 게 뭘까요? 저는 항상 생각하는 거였지만, 암 걸려서 오 개월 살래, 아니면 치매나 뇌질환으로 뭐 오 년, 십 년 병원에 살래 그러면 저는 두 말도 않고 암 걸려서 오 개월 산다고 얘기를 하겠어요. 그나마 암이라는 건 맨정신으로 살 수 있기 때문에요. 근데 이 뇌질환이나 치매 같은 경우는 아시잖아요. 어떻게 되는지. 근데 이 술이라는 걸 오래 먹다 보면 뇌 씨티를 찍으면 전두엽 쪽부터 뇌가 많이 쪼그라든다 그래요. 수축이 돼 있다고 그래요. 그게 씨티상으로 분명히 나타납니다. 뭐 구멍도 많이 나 있고요. 저도 마흔두 살에 그 의사 선생님께서, 신경외과 의사 선생님께서 그 얘기를 했어요. 도대체 술 얼마나 드시냐고. 지금 이거 이마 찢어져 갖고 다른 데 이상이 있는 게 문제가 아니라고. 근데 그때도 저는 간과하고 넘어갔거든요. 그냥 뭐 그냥 술 먹는 사람이었었고 그러던가 뭐 내 이상이 없었고 뭐 크게 신경 안 썼는데 알고 봤더니 그게 상당히 무서운 병이었어요. 그래서 제가 병원에 입원했을 때도 나, 나이가 나보다 어렸던 친구가 나이가 많아 보였었고, 또 하나 이 걷는 걸음걸이도 부자연스럽고 몸 쓰는 것도 마찬가지고. 그러니까 이미 제가 봤을 때는 이 알코올성 치매, 그러니까 뇌가 많이 상한 상태란 말이에요. 그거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애주가나 중독자나 술을 많이 먹으면 자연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생각을 해요. 음, 그 얘기를 꼭 해주고 싶고요. 그래서 뭐 요새는 뭐 의료보험 돼서 씨티 찍으면 뭐 십만 원 전후로 될 거예요. 그럼 뭐 어디 가서 피검사 이런 거 하셔갖고 뭐 동네 병원 가서 뭐 술 얼마나 먹는데 뭐 어떻게 좋대요 뭐 이렇게 얘기하지 마시고, 음, 그냥 신경외과 가서 뇌 씨티 한번 찍는다고, 아, 왜 그러시냐고 얘기하면, <clears throat> 사실 제가 좀 술을 많이 먹는데 어, 이 알코올성 치매 이런 게 그러니까 자기 현재 내 상태, 내 상태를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냥 찍으면. 그래서 뭐 정상적이다 그러면 조금 더 드시고, 어, 어, 의학적으로 얘기를 해주실 거예요. 이런 상태다 그러면 그때부터 더 조심해야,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. 음, 그리고 또 하나, 아, 일반 뭐 입원 치료를 안 받으시게 되면 제가 환자로서 가서 술에 문제가 있다고 일반, 일반 뭐 병원이나 이런 데 가시면 상담을 하게 되더라도 의사 선생님이랑 한 십오 분 상담하나요? 십 분, 십오 분? 그냥 다음 환자들 받으시려고 길게 상담 못 하시잖아요. 그러면 자기의 상태가 어느 정도인지 잘 모르잖아요. 그냥 신경외과 가서 한번 찍어보시고, 그러니까 시-, 의학적으로 신경외과 쪽으로 지금 상태가 어떤지, 그 다음이 내과적인 거 뭐를 봐야 되지 않을까. 그래서 어, 아마 술을 많이 드셨고 그래, 그러셨었으면, 그렇, 그랬던 분들이면 분명히 아, 내위 기축 소견이라든지 아, 일반인 뇌하고 좀 틀릴 거예요. 그러면 그럼 그거 가지고 어, 내가 이제 좀 술을 줄여야 되겠다, 뭐 멈춰야 되겠다. 어, 제가 알기로도 한번 이렇게 망가지면 똑같이 이게, 이게 뭐 치유가 되는 거 아니에요. 뭐 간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, 재생 능력이 좋아서 금방 복-, 뭐 원래 상태로 돌아오지만 이 뇌라는 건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. 다만 뭐 뇌영양제 같은 게 있어서 좀 늦추거나 뭐 이렇게 한다는 얘기는 들었어요. 왜 그러냐면 제 그때 주치 선생님 저 뇌수술 하고 나서 농담 삼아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. 어, 예전보다 수술이 잘 됐어요 하면서 예전보다 어, 뇌가 좀 커진 것 같은데요? 뭐 이런 식으로 농담도 했었거든요. 그 얘기를 꼭 해드리고 싶고요. 아, 그리고 일반 그 알코올 전문 의사 선생님 계세요. 일반 정신과랑은 저는 따로, 따로 타고 가거든요. 근데 너무 이론만 가지고 막 너무 쉽게 얘기를 하시는데 어, 절대 아니고요. 알코올 중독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아, 이 얘기를 하면 하시면 알겠네요. 제가 외래를 다닌다고 했는데 제가 육 년 차 때까지는 제 주치 원장님이 계속 근무를 하셔서 그 원장님이랑 계속 이제 제가 음, 상담하고 약 처방받고 이렇게 했었는데 이제 그 원장 선생님이 이제 그만두셨어요. 이제 뭐, 뭐 일이 있고 그래서 내가 개원하시냐고 했더니 그건 아니시고 좀 쉬신다고 그래갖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이제 주치 선생님이 없으셔갖고 이제 이 선생님 저 선생님 만나갖고 이제 약을 처방받았는데 한 번은 젊은 선생님이 계시더라고요. 근데 제 차트를 이렇게 보고 나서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. 아니, 어떻게 술을 안 드세요? 어떻게 술을 끊으셨어요?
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. 의사 선생님 저한테. 어, 제가 황당하더라고요. 그만큼 그 선생님도 젊은 선생님이고 알코올병원에 계시다 보니까 자기가 봐도 술을 또 안 마시고 그리고 또 외래를 이렇게 착실히 와서 꾸준하게 하는 환자를 본 케이스가 제가 처음이 아닌가. 그래서 저한테 그걸 물어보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뭐 제가 어 뭐 이렇게 잘했다는 건 아니고 저도 항상 말씀드렸듯이 제가 이만큼 기간 동안 술을 안 마실 줄 절대 몰랐어요. 정말로요. 제가 저도 뭐 사실은 알코올 병원에서 너무 답답해서 계속 그 생각을 했었어요. 어떻게 하면 예전같이 돈을 벌어서 술을 마실까? 어떻게 하면 돈을 벌을까? 어떻게 하면 예전같이 돈을 벌을까라는 생각했거든요. 제가 처음에 첫 영상에도 얘기했지만 애주가하고 중독자하고 차이는 제가 생각하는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경제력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그 경제력이 무너졌을 때 애주가에서 중독자라고 떠-, 중독자로 떨어진다고 생각을 하는데, 병원에 갔을 때도 어떻게 하면 예전같이 돈을 벌까? 어떻게 하면 편하게 일을 하면서 돈을 벌어서 술값을 충당할 수 있을까? 이런 생각을 하다가 병원에 있으면서 문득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. 아, 그냥 진짜 술을 끊어볼까? 아들하고 약속도 했겠지만, 아, 진짜 술을 끊어볼까? 왜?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저는 술을 끊으면 돈 쓸 일이 없겠더라고요. 어, 정말 돈 쓸 일이 없겠더라고요. 아, 그래, 진짜 한번 돈을, 돈을 어떻게 벌까가 아니라 진짜 한번 술을 한번 안 마셔볼까? 이런 생각을 하겠어요. 그 뒤로 제가 그 에이에이도 만났고, 그 뒤로 이제 그 병원에서 이제 다음번 좀 얘기를 하겠는데, 음, 희한한 인연들을 많이 만나게 돼서 제가 이제 현장일도 시작하게 되는, 되는데요. 어, 오늘은 번아웃에서 얘기를 했고, 또 하나 제가 좋아하는 멘토 선생님 얘기를 꼭 드리고 싶은데, 아, 제가 마흔여섯에 단주를 했는데 그 선생님은 쉰여섯에 단주를 시작하신 거예요. 그 선생님은 구십 년도부터 이천십 년도까지 이십 년간을 알코올병원 입퇴원을 백 회, 백 회 이상 반-, 반복하셨던 선생님이신데 단주를 쉰여섯에 시작하신 거예요. 그 선생님 얘기를 들어보면 예전 구십 년도에 인권도 없을 때 기도원이라고 하죠. 산속에 정말 쇠사슬로 묶여갖고 이 개처럼 밥도 먹고 마저도 보고 뭐 별의별 걸 다 하셨는데도 이 술이라는 걸 못 끊으시는 거예요. 그런데 한번 갔다 오면 잠깐 안 드시다가 또 술 드시면 또 그런데 잡혀가실까 봐 또 이제 뭐 그런 생활을 계속 반복하시다가 쉰여섯 살에 단주를 시작하신 거예요. 지금은 십 년 차가 넘으셨는데 그 선생님이 딱 그런, 그런 거였어요. 그 선생님께 하시는 말씀이 본인이 십 년 전동, 십 년 전에만 단주를 했었으면 어땠을까? 그 얘기를 딱 하셨는데 제가 그 얘기를 들었을 때가 마흔여섯 살 때였거든요. 지금은 제가 이제 쉰하나, 만 오십이 이제 넘어, 넘어갔는데 그런 것 같아요. 그 선생님 역시도 저한테도 이게 툭툭 한마디씩 던져줬던 선생님이신데 쉰여섯에 단주를 시작하셨어요. 그리고 왜 보통 그 나이가 되시면 자포자기하고 그냥 뭐 드시다가 병원 가시다, 뭐 나와, 나와, 나와 계시다, 또 병원 가시다 이런 분들이 참 많거든요. 근데도 쉰여섯에 단주를 시작하시고 뭐 직장생활도 꾸준히 하시고 그다음 뭐 저희들이 말하는 보상이라고 그래서 그동안, 어, 술로 인해서 남들에게 피해줬던 거 조금이라도 심적, 물질적 보상을 한다고 하는데 그런 것도 하시고, 응? 그런 걸 보면서 나도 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고요. 음, 또 하나, 술을 제가 봤을 때 끊는, 그러니까 술을 안 먹는 방법 뭐 이런 것 중에 하나가 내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그런 게 하나 있는 것 같아요. 기존에 만나던 사람이 아닌 전혀 다른 사람을 한번 만나봐. 제가 뭐 얼마 전에 말씀드렸겠지만 이 중에는 저랑 술 마셔봤던 사람이 네다섯 명 안팎, 나머지는 술 안 마시고 이게 커피, 커피 마시고 술자리에 항상 커피잔을 들고 다니는 그런 모습을 본 사람들이 대다수거든요. 왜냐하면 저 역시 저랑 같이 술 마셨던 친구들을 보고 술자리를 하게 되면 그때로 돌아갑니다. 왜 같이 술을 마셨던 사람이고 술 먹고 어떻게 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이 더 많이 나요. 하지만 전혀 다른 사람들, 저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들, 저희가 술 먹-, 마셨을 때 모르는 사람들은 저랑 술 먹고 어떻게 하고 저 사람이 술 마셨을 때 어떻게 했는지 잘 몰라요. 그렇기 때문에 아, 저 사람은 항상 커피만 마시는 사람, 저 사람은 술을 안 마시는 사람, 이렇게 하기 때문에 술을 권하지도 않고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주변을 환경을 바꿔보는 거, 그런 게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뭐 술 친구는 친구가 아니다 그런 거 아니고, 제가 볼 때 저 진짜 친한 친구들은 뭐 오 년에 한 번 연락을 하던 십 년에 한 번 연락을 하던 친구는 친구잖아요. 그런 친구들은 뭐 솔직히 그래요. 저도 뭐 친구들이 모임한다고 그래서 연락하고 그러면 일부러 전화 안 받고 해요, 아직도. 근데 뭐 개인적으로 뭐 한 번씩 연락 오라면 통화하고 잘 지낸다고 얘기하고 그런 게 친구라고 생각해요. 또 언제라도 볼 수 있는 게 친구라고 생각하고. 하지만 그 외적인 부분에서 전혀 다른 환경에 다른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 저의 과거도 잘 모르고, 그리고 제가 술 먹었을 때 어떻게 했는지도 모르고, 그냥 지금 이 사람은 술을 안 먹고 그냥 뭐 현장 일하고 음, 그냥 커피 좋아하고 이런 사람은 인식이 되거든요. 그냥 그쪽에서 다른 생활을 하면서 그러니까 술 먹었을 때 공허함을 이쪽 다른 친구들의 술 마시는 걸 보면서 대리만족을 하는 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뭐 최근에 술자리에서도 항상 보면 저는 그런 걸 관찰하는 것 같아요. 아, 이 친구 너무 부럽다. 아, 이 형님 너무 술 잘 드신다. 그리고 또 몇 번 술 마시는 거 보고 제가 꼭 말씀드려요. 형님 사실 부럽습니다. 아, 그 다음날 출근하신다고 딱 멈추고 가시고, 뭐 쉬는 날이면 조금 더 드시고 하는 거 보면 술 먹은 구력이 있잖아요. 저보다 나이도 드시고 하셨는데 아, 그런 거 보면 너무 부럽습니다. 그래서 항상 말씀을 드려요. 형님 술 너무 부럽습니다. 그래서 술 드시는 거 부럽습니다. 동생들한테도 아우 너무 다들 잘하는 사람들 보면 부럽고, 또 그렇지 않고 또 이렇게 술 먹고 틀어진 모습 보면 저게 내 모습이 아니었나 생각도 들고. 그래서 오늘 꼭 하고 싶은 얘기는 그거 같아요. 한번 뭐 피검사 이런 것도 좋지만 한 십만 원 정도 들어서 그냥 의료보험 되니까 신경외과 가서 씨티를 한번 찍어보시는 게 어떤가요? 그리고 나서 신경외과적으로 현재 내 상태, 어, 알코올성 치매 참 위험한 건데, 어, 그런 게 지금 현재 내 상태가 어떤가, 그걸 보고 나서서 술을 줄이던지 뭐 끊던지 아니면 뭐 그때 가서 결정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냥 뭐 나는 뭐 애주가다, 뭐 몸이 어떻다, 뭐 이런 걸 다 개개인적으로 틀리기 때문에 어 그냥 뭐 정신과 가서 상담하고 뭐 이상한 설문지 가지고 뭐 소주를 일곱 잔 이상 뭐 주 며칠 먹습니다, 중독입니다, 이런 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 같고요. 그냥 가장 좋은 거는 신경외과 한번 가셔서 씨티 한번 찍어 보시고, 그러니까 정신과적이 아닌 어, 외과적 소견을 한번 보시고 나서 결정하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음, 뭐 대본도 없고 주저리 주저리 떠드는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대체 중독인 것 같아요. 커피, 내가 카페인 중독이듯이 영상도 찍으면 재밌네요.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영상을 올리려고 하는데 이번 주에는 뭐를 올려야 될까 뭐 이런 거 생각하면서 또 한 주 보내는 것도 어, 어떻게 보면은 이 단주 생활 이어가는데 좋은 것 같아요. 무료함도 좀 있는 것 같고 그냥 재밌습니다. 두서도 없지만 뭐 그냥 재밌게 봐줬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단주 하는 거 힘듭니다. 힘든 건 아는데 그래도 하면 할 수 있어요. 제가 왜 이십 년 된 선생님도 얘기하고 하냐면요, 의지가 강, 의지가 좀 있어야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처음부터 몇 년 할 생각 뭐 한 달 끊어야지 두 달 끊어야지 이렇게 하지 마시고, 항상 얘기하지만 오늘 하루만 안 마셔볼까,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처음부터 뭐 그런 거 없는 것 같아요. 음, 그리고 뭐 크게 술 문제만 없다면 하면 좋은 술 오래 드시려면 항상 얘기하듯이 천천히 드시고, 그리고 진짜 내 몸 상태가 어떤가 가장 중요한 거 보는 방법은 어, 신경외과 가서 뇌씨티 한번 찍으시는 거, 어, 그거 추-, 한번 추천해 드립니다. 그리고 뭐 저도 유튜브 봤을 때는 아, 이런 일이 있었나 저런 일이 있었나 했었는데, 제가 이쪽에 보니까 아, 너무 이제 구구체 교과서적인 그냥 말도 안 되는 그냥 정말, 정말 팩트 있게 말해주는 선생님들 영상이 더 없더라고요. 그냥, 어, 너무 그냥 이론적인 말도 안 되는 영상을 찍는 선생님도 더 많, 많으시는 것 같고, 어, 근데 진짜 이 알코올 전문에서 꼭 찍어주는 선생님도 계셔요. 근데 확실히 그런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. 환자를 많이 접해보고 많이 해본 분들은 이 알코올 중독이라는 게 어떤 거 아시, 아시는 것 같고, 그냥 뭐 정신과 쪽으로 잠깐 뭐 알코올 중독이 이렇다, 뭐, 뭐, 뭐 어떤, 어떤 건 이렇다, 뭐 분야가 다 틀릴 거 아니에요. 뭐 정신과적인 뭐 조현병은 어떻다, 뭐 조증은 어떻다, 뭐 이런 것도 있듯이 너무 이론적으로 쉽게 생각을 하시는데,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번아웃이라는 게 생길 정도로 이 중독자 치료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제가 봐도 마찬가지고요. 어, 날씨가 많이 추워져 갖고 이제 겨울이 올 것 같아요. 저도 요새 <clears throat> 게을러져 갖고 주 일, 이 회? 삼 회? 이 정도뿐이 알바를 못 하는 것 같은데, 여하튼 간에 십이월 달까지는 좀 열심히 다 알바를 더 하고, 내년에는 또 나름, 음, 유튜브 그 하는 그 뭐지, 뭐라는 거죠? 그 무슨 이거 가르쳐주는 학원도 있고 하더라고요. 오후에 네 시간씩 직장인반 있는데 그것도 한번 들어보려고요. 뭐 좀, 음, 재밌습니다. 이거 뭐 일단 뭐 구독자가 뭐, 뭐 제가 여기저기 다니면서 강제 구독을 좀 받고 있는데 그래도 뭐 그냥 재밌습니다. 재밌고 여튼간에 평온한 주말 보내시고요. 아, 다음번 영상에 또 무슨 얘기로 할지 뭐 걱-, 걱정이지만 또, 어, 알코올 그리고 뭐 회복 뭐 단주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영상 만들어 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